네, 안녕하십니까. 네. 지금 아무도 <laughs> 채팅에 들어오시지 않은 거 보니까 주요 채팅 아무도 없으신 거 보고요. 예, 한 명 지금 시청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잘 지내시고 계십니까? 주일 지금 일요일, 지금 어버이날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지난 5월 6일 상암동 제일아트홀에서 있었던 아듀문이라는 행사 어떻게 끝났는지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오늘 좀 타이틀이 조금 좀 하나가 틀렸네. <laughs> 잊지 못할 22인을 한번 그때 우리 전문가분들이 전체적으로 한 8개 분야를 같이 선정을 해주셨고요. 그러면서 이제 전문가분이 이게 우리가 문재인 정권에서는 20인 정도를 우리가 항상 기억을 해야 되겠다. 그 22인을 저희가 한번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행사는 지금 한 모이신 분들이 꽤 많이 모였고요. 지금 한 6군데 정도의 인터넷 방송이 같이 참여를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1층 정도는 지금 다 꽉 메울 정도로 좀 굉장히 성황을 이루면서 많은 관심을 이루어졌습니다. 모셨던 우리 강사님들 패널들은 우리나라 최고의 수준의 패널분들을 모셨고요. 자체적으로 갖고 온 방송이 한 7군데 정도의 방송에서 리얼타임 실시간으로 방송을 했습니다. 이게 최종적으로 이제 끝났을 때의 사진이고요. 요분이 이제 이정훈 동아일보 대기자님, 김순환 서민민생대책위원회 사무총장님, 여기 맹주섭 교수님, 그 다음에 김영철 예비공군중장님, 그 다음에 장영철
깜빡 잊고 안 갖고 왔는데.
전 캠코 사장님이십니다. 그 다음에 홍영락 교수님, 그 청년단체들도 같이 참여를 해주셨고요. 굉장히 좋은 분위기에서 끝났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경제 분야, 안보 분야, 그 다음에 선거 제도 및 선거제 분야에서 두 개의 꼭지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일반적인 그 권력형 비리들, 그 다음에 경제 분야, 언론 분야, 이렇게 해서, 근데 원자력 분야 이렇게 해서 총 8개의 섹션으로 나눠져서 같이 문재인 시대를 한번 다시 한번 되새겨봤습니다. 그래서 그날 그 패널 분들에게 좀 우리가 문재인 정권이 끝나면서 한번 그 잊지 말아야 될 사람들 한 20인을 선정을 해달라고 해서 선정이 됐습니다. 이게 지금 전문가분들이 뽑아놓은 문재인 정권에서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되는 20인이 되겠습니다. 자, 앞으로 뭐 시리즈로 해서 방송으로 이 20인들이 어떤 악행을, 어떤 실책을, 어떤 정책적인 과오들을 저질렀는지, 그게 의도적이건 의도적이지 않건 간에요. 어떻게 이들이 지난 5년간 이 대한민국을 파괴해 왔는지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권순일 씨는 뭐 이미 대장동 50억 클럽에 지금 소속이 돼 있었다고 이미 여러 군데 언론과 심지어 국회 청문회상에서도 국회에서도 이미 발표가 된 분인데 아직 뭐 구속은 안 당한 상태로 계속 수사는 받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2020년 4.15 총선에서 당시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을 맡았다는 그런 점이죠. 그래서 상당히 4월 15일 지금으로부터 2년 전에 총선에 대해서 많이 알고 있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이재명을 대법원까지 가서 허위사실 공표, 공직선거법에 의한 선거에서 재판에서 최종적으로 이재명을 대통령으로 나올 수 있게 한 결정적인 판결에 핵심적인 역할을 했다고 지금 알려져 있습니다.
사실은 이 사람은 대법관인데 박근혜 대통령에 의해서 대법관이 된 사람입니다. 하지만 철저하게도 기회주의적인 행동을 보였기 때문에 이 대한민국의 민주주의가 완전히 망가지는 그런 길을 열어준 사람이라고 볼 수가 있죠. 대전 출신이고요. 대전고등학교, 서울대학교를 나왔습니다. 서울대 법대를 나왔습니다. 오늘은 상세하게 다 말씀드릴 수 있는 시간은 아닌 것 같고요. 시리즈로 계속적으로 짧게 짧게 말씀드리고 나중에 한번 더 깊이 한 명 한 명을 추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유우파의 특징이 뭔가면 모든 사실들을 아주 설렁설렁 그냥 대충대충 개념적으로 어떤 사건이 터지면 그 아주 심층적으로 집요하게 물고 들어가는 점이 없고 그냥 대충대충 넘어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저희는 이제 우리 단체나 저는 이제 그렇게 하지 않으려고 합니다. 한 명 한 명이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이게 죽은 사람은 한 명도 없으니까요. 한 명 한 명은 어떻게 살고 이들이 끼쳤던 해악들은 지금까지 무엇인지, 이들이 어떻게 대한민국이라는 공동체, 대한민국 국가를 파괴해 왔는지를 하나하나 파헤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게 시간이 좀 오래 걸리더라도 그 다음에 이들은 지금 어떻게 살고 있는지, 얼마나 호의호식하고 살고 있는지를 한번 정말 추적해가면서 역사에 이들의 이름이 오르도록 하겠습니다. 김어준이 이건 말할 것도 없는 사람이고요. 거의 민주당이나 좌파에서는 제사장적인 역할을 하고 있는 사람이죠. 이분은 잘 모를 겁니다. 김현철 씨라고 청와대 경제수석으로서 소득 여기 있는 홍장표와 같이 청와대에서 소득주도 성장을 추진했던 사람입니다. 요 사람과 요 사람, 요 사람 이제 KDI 원장까지 하고 있는데요. 요 사람과 요 사람, 이 두 사람, 요 장하성, 요 세 사람, 이 소득주도 성장, 아주 경제를 아주 말아먹은 그런 소득주도 성장을 주도했던 사람들입니다.
노정희죠. 최근에 중앙선거관리위원장을 자진해서 사퇴한 사람이죠. 요 권순일 후임으로 온 사람이죠. 역시 선거관리에 의도적이건 의도적이지 않건 간에 큰 무리를 일으키고 또 우리나라의 민주주의를 수십 년 후퇴시킨 장본인이라고 볼 수가 있죠. 가나다 순하다 보니까 문재인 대통령이 나왔는데 이건 뭐 말할 것도 없는 거고. 그다음에 박지원 국정원장이죠. 예. 최근에 보면 국정원에 들어가다 보면은 원훈 B가 있는데 이게 지금 신영복체로 바꿨습니다. 뭐 이제 국정원 갈 때까지 간 거죠. 자, 이 사람은 이분의 명을 받아서 원자력 발전소, 월성 발전소, 원자력 발전소 조기 폐쇄시킨 장본인 지금 재판을 받고 있죠. 구속됐다가 뭐 풀려났습니다. 백운규 전 산자부 장관입니다. 자, 서훈 국정원장입니다. 서훈, 임종석, 그 다음에 박지원, 이런 사람들이 우리나라의 안보에 큰 구멍을 뚫어놓고 사실상 대한민국 국민을 북한의 핵실험, 핵위협에 정말 볼모로 잡히게 한 장본인입니다. 손석희, 사실 손석희가 처음에 태블릿 PC를 세상에 뉴스로서 JTBC 뉴스룸에서 밝히고, 그 다음에 이 최순실이라는 존재를 지금 최서원이죠. 를 세상에 알리도록 한 사람이죠. 어떻게 보면 문재인 정권의 신호탄, 여는 신호탄을 쏜 사람이죠. 송영길 당대표, 일당 대표. 자, 우연찮게 가나다 순으로 했는데도 바로 옆에 놓이게 됐습니다. 이거 어떻게 세 사람이 같은 혐의를 받고 있는데요. 예. 양정철 전 민주당 민주연구원장, 이근형 전 민주연구원 부원장. 지금 이 사람은 이재명 캠프에서 전략본부장까지 했던 사람이죠. 그다음에 이해찬 전 민주당 대표. 세 사람은 4.15 부정선거에서 무엇인가 깊이 관여돼 있었다는, 특히 양정철 같은 경우 중국에 다녀오면서 뭔가 중국과 연계된 일을 했다고 그렇게 지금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임종석 전 청와대 비서실장, 장하성 전 청와대 정책실장 하다가 엉뚱하게도 중국 대사로 갔었죠. 그다음에 최근에 그 동생이 디스커버리라는 그런 펀드를 만들어서 큰 무리를 지금 일으키고 있습니다. 시민 A님 감사합니다. 자유의 여신 1인 추가 윤호중이 빠졌네. 이게 지금 전문가들 의견을 좀 들어보고요. 그렇게 해서 이 사람 저 사람 끄다 보면은 40인, 50인, 100인까지 갈 수도 있는데, 가장 그래도 전문가들의 의견을 받아서 가장 책임 있는 사람들을 8가지 분야에서 전문가들이 선정해 놓은 걸 저희가 지금 보고 있습니다. 또 다음은 누구냐? 정의용 외교부 장관 전 안보수석이죠. 요 사람들 어떻게 연결이 되냐면은 임종석, 정의용, 서훈, 박지원 이런 사람들은 정말 북한의 핵 위협, 핵 전략에 우리가 거기에 대한 대비를 한 게 아니고 오히려 북한과 공모해서 미국을 기만하려 했던 그런 공작을 피지 않았나, 그런 의심을 받고 있습니다. 자, 다음은 조국. 이건 아시다시피, 여기 윤미향, 진성준, 김남국 이렇게 했는데요. 요건 저희가 참고로 받겠습니다. 황선준 선생님. 근데 일단은 좀 급이 좀 이 윤미향, 진성준, 김남국 약간 좀 하는 짓은 굉장히 지저분한데 급이 좀 낮으니까 <laughs> 일단은 좀 제외가 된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조해주. 이게 <laughs> 우리 부정선거를 생각하시는 분들, 부정선거에서 우려가 있으신 분, 부정선거에 대해서 투쟁을 해오신 분에게는 정말 악몽 같은 사람이죠. 선관위 상임위원을 하면서 무려 3년 동안, 3년 동안 부정선거 획책에 핵심 인사라고 지금 의심이 가는 그런 사람입니다. 다음은 방송통신위원장이죠. 방통위원장, 갑자기 이름을 잊어버렸네. 예. 한상혁 방통위원장이죠. 아주 그 정부에 반대되는 소리, 정부를 비판하는 유튜버들에 대해서 권순일도 있습니다. <laughs> 아주 언론에 재갈을 물렸던 이름과 자기네들은 굉장히 뭐 자유롭고 개혁적이고 무슨 민주적인 정부라고 하지만 언론, 문재인 정부의 언론을 아주 틀어막았던, 입을 틀어막았던 괴벨서 같은 존재, 한상혁 방통위원장이죠. 마지막으로 홍씨인데 홍장표 경제수석입니다. 말도 안 되는 소득주도 성장을 강행을 해서 한국 경제의 성장 잠재력을 완전히 무너뜨려버린, 그 다음에 자영업자들을 완전히 파탄에 떨어뜨린 사람입니다. 뭐 최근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득주도 성장 파이팅 하면서 하는 거 보니까 아직도 정신을 못 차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황선준 선생님께서 많이 올려주시네요. 윤미향, 진성준, 김남국, 안민석, 손혜원, 권순일이 있고요. 노태악은 좀 아닌 것 같은데, 노태악은 <laughs> 좀 노영미 있습니다. 다 있는데 아주 좀 대역급으로 해서 20명. 우리가 옛날에 을사오적이라도 하고요. 또 그런데 20명 우리가 사람이 기억하기 할 만한 정도가 이제 20명인데, 이제 거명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요. 거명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이 사람들을 정밀 추적을 해야 됩니다. 첫째는 해외로 도피하지 않나. 두 번째는 또 다른 공공기관에 들어가는 거 아닌가. 세 번째는 이들의 영향력이 아직도 공공기관과 정부에 미치지 않는가 등등. 사실 마음 같아서는 정말 속속들이 개인사까지 다 파헤쳐보고 싶지만 시민들의 역량이 거기까지는 되지 않을 것 같으니까 정말 전문적으로 우리가 이들을 잊지 말고, 우리 자유우파의 가장 큰 문제점이 뭔가 하면 시간만 지나면 대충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집요함이 없어요. 집요함이.
그래서 그날 좀 마지막으로 우리 전문가들이 좀 결론을 내려주신 게 요 20명입니다. 자, 권순일이요, 김어준, 김현철, 노정희, 당연히 <laughs> 문재인, 누굽니까? 박지원, 백운규, 서욱, 손석희, 이게 누굽니까? 송영길, 양정철, 이근형, 이해찬, 임종석, 장하성, 조국, 갑자기 이름이 잊어버렸네. 조해주, 한상혁, 홍장표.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들의 이름을 우리가 끝까지 기억을 하고요. 이들의 앞으로의 행보에 대해서 우리가 정의용이죠, 정의용. 끝까지 우리가 추적을 해야 됩니다. 역사를 잊은 민족에게 미래는 없다. 이게 뭐 좌파가 늘 하던 얘기죠. 이제 이번 주 내일이죠. 내일 12시, 오후 12시가 되면은 24시가 되면은 문재인 정권은 역사로 사라지게 됩니다. 뭐 조건 시건 간에 그때부터는 이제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게 되는데요. 하여튼 이 5년 동안에 이들이 했던 행적들에 대해서 우리가